도봉탐방지원센터로 가고 있고요. 도봉산역에서 걸어서 가면 됩니다. 천천히. 사람이 없어. 1번 출구에서 길 건너오면은 저기 입구가 있습니다. 오늘은 <laughs> 고람쥐와 함께 제2탄, 등리편 제2탄 도봉산을 가려고 왔습니다. 자, 지금 막 왔네요. <laughs> 자, 가봅시다. 여기는 이게 길 따라서 쭉 사람들만 따라가면 돼. <laughs> 오늘 2월 마지막 날이고 평일이고요. 여기 사람이 없네요. 평일엔 진짜 한적하다. 주말에 왔을 때 되게 사람 많았는데 좋네요. 사람도 없고. 도봉산역에서 한 10분 정도 걸어온 것 같아요. 사람들 쭉 따라서 오면 여기 국립공원 입구 나옵니다. 도봉탐방지원센터. 자, 여기서 트랭글 키고 갑니다. 다락원길로. 마지막 수세식 화장실입니다. 보인다. 오늘 날이 흐려요. 내일 비가 온다고 그래서 흐리는데 다행히 미세먼지는 없고.
<laughs> 어?
어디서?
아닌데?
섭씨 영하 1도까지 내려가겠습니다.
어디다
<laughs> 갑자기 시계가 <laughs> 지금 광륜사 조금 지나서 왔고, 여기서 이제 오른쪽으로 가서 은석암 지나서 이제 다락능선 타고 포대 정상 갔다가 여기가 이제 Y계곡, 우회길도 있어.
갑자기 생뚱맞게 알려주네? 음. 아,
그 다음에 이제 신선대 찍고 다시 이제 마당바위 쪽으로 해서 이렇게 다시 원점회귀.
오케이, 오케이.
자, 오른쪽으로 갑시다.
그치.
딱따구리 소리 같다, 그지?
그,
<laughs> 스틱은 안 꺼내고 갑니다. 다락능선 가면 스틱이 필요 없기 때문에 몸 풀면서 계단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가는 코스는 처음이에요. 다락능선 풀코스로 타려면 심원사 방향으로 해서 올라가는 게 풀코스 타는 거고, 제 전에 영상에 있긴 해요. 근데 오늘은 신선대도 들렸다가 갈 거기 때문에 다락능선 중간부터 타고 이렇게 한 바퀴 도는 코스로 잡았습니다. 친구 왔으니까 한번 신선대 정상 보여주려고요. <laughs> 자, 자운봉 방향으로. 예전에 동생이랑 이쪽으로 가서 아주 난리 났었죠. <laughs> 지금 1km 통과했고요. 30분 걸렸습니다. 오늘 평일이라서 한적합니다. 그리고 이쪽은 사람들이 좀 많이 안 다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마당바위 쪽은 사람들이 많은 것 같고, 은석암 쪽으로 오른쪽 직진 0.65 가면 은석암이에요.
어허, 거리 얼마 안 되는 것 같아. 응. 주말에 사람 많아? 막 엄청 붐벼? 어.
여기보다는 저기 마당바위 쪽이 우리가 내려갈 곳이 엄청 붐벼.
음.
거기 고양이도 엄청 많고.
아, 진짜? 이제야 진짜 고양이 볼 수 있는 거야? 그때 한 마리 말고.
<laughs> 고양이 아마 한 10마리 이상 예상합니다, 오늘.
<laughs> 아, 진짜. 예상해.
<laughs> 계속 저희는 은석암 방향으로. 역시 도봉산은 돌이 많아. 여기 이렇게 올라.
그녀는 어드벤처
<laughs> 여기 길 있어, 이렇게.
아, 저 옆에 얌전한 게.
여기 길. <laughs> 아니, 여기가 재밌어. <laughs> 일로 가면 돼. <laughs> 일로 쭉. <laughs> 워밍업을 해야 돼. 이따가 더 빡세거든.
아, 뭐?
<laughs>
여기서. 아, 저.
그래서 이쪽 코스는 처음인데 재밌는 것 같아요. 뭐 관악산 같아. 은석암 지나서 다락능선 합류할 때까지 경사도가 높아요. 돌계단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여기서 스틱 사용해서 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생겼어요. 완전 다이어트 코스로 강추. 잘 올라갑니다, 제 친구.
이런 산 처음 타봐.
괜찮아? 어때? 운동 되지?
아, 기분이 아주 좋구나.
<laughs>
기분이 좋거든요.
얘 여기 타면 어디든 갈 수 있어. <laughs>
여기 타면 기분이 좋거든요.
이렇게 계속 펜스 잡고 올라가고 있어요. 화이팅! <laughs> 지켜보고 있다. <laughs> 지금 2km 통과했고요. 딱 1시간 걸렸습니다. 포대능선 자운봉 방향으로 갑니다. 일로 가다 보면 이제 다락능선이랑 이제 합류합니다. 여러분, 뭔가 달라지는 걸 느끼시나요? 저번 사패산에서 맸던 그 자전거 연맹 가방이 아니고 <laughs> 놀이터에서 가방을 주문했네요. 예! 자, 여기 멋진 도망터가 있어서 좀 보고 갈게요. 와, 저거 해골바위! 해골바위입니다. 해골 너무 귀엽다. 전망대 포인트 올라갑니다. 으차. 오, 고난이도 기술. 오, <laughs> 머리 쓰는 그녀. <laughs> 여기 전망대인데 여기서 저기 물개바위인가? 저 보인다. 저기 물개같이 생긴 거 보이지?
저 무슨
<laughs>
정신
시원하다. 아, 여기 이제 첫 번째 통천문이 나옵니다. 여름에 갈 때는 여기 엄청 시원한데.
진짜 이제 그럴 것 같다.
고람쥐 엄청 잘 갑니다. <laughs> 쉬지 않고 갑니다. <laughs>
네, 아,
냉장고. <laughs> 냉장고 바위라고 합니다. 아, 여기 굉장히 잘 보이죠? 여름에 왔을 때 여기서 앉아서 커피 먹었는데 진짜 끝내줬어요. 아, 그래도 잘 보이네요. 잘 보여. 엄청 잘 올라갑니다. 저 괜히 걱정했습니다. Y계곡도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다락능선에 이제 이 암릉 구간이 다시 시작됐고요. 초입부터 경사도가 어마어마합니다. 아, 이 우회로도 있긴 하네요. 이쪽으로. <laughs> 다리는 무서워하는군요. <laughs> 근데 다리가 부서질 것 같이 생기긴 했다. 조심조심.
여기가 얼음이 조금 있어.
한두 개 넘으면 끝이야.
그래?
별로 없어. 여기는 중간부터 탄 거라서 엄청난 직벽입니다. 근데 확실히 심원사에서 출발해서 오는 게 더 재밌어요. 암릉을 많이 탈 거면. 완전 직벽입니다. 직벽. 여기 지나가면 또 어마어마한 게 있습니다. 여기 진짜 거의 <laughs> 직벽인데 다리를 좀 찢어야 돼요. 어마어마한 게 여기 보입니다. 친구는 이미 가서 없어. 좀 올라가고 <laughs> 너무 잘 가는데? <laughs> 너무 잘 가는데? 뭐야? 제 친구 등린이 탈출한 것 같아요. 이 다락능선을 그냥 막 이렇게 올라가. <laughs> 저보다 더 잘 타는 것 같고요. 일단 <laughs> 어디든지 같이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쭉 올라가 봅니다. 점프. 고람쥐의 점프 실력 봤습니까? <laughs> 다락능선 끝났어요. 다락능선에서 이렇게 타고 왔고요. 이제 포대 정상까지 갑니다. 포대 정상에서 이제 자운봉 방향으로 갔다가 마당바위 지나서 다시 이제 원점 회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운봉까지는 500m 남았습니다. 여기 쉼터에서 간단히 휴식을 취하고 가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도 경사도가 엄청 심하거든요. 자, 올라가 볼게요. 친구한테 다락능선을 타게 하는 게 조금 위험하지 않을까 좀 걱정을 많이 했는데 전혀. 너무 잘 타. 너무 잘 간다. 벌써 안 보여요 지금 벌써. 너 17만원짜리 바지 만신창이 났어.
내 17만.
<laughs>
등산 두 번밖에 안 타는데. 너울이가 되고.
멋있다. 오늘 흐려요. 엄청 흐리죠? 근데 다행히 이게 미세먼지가 아니라서 공기가 아주 상쾌합니다 지금. 와, 멋있어. 도봉산 정상은 자운봉인데 누가 저기서 야호를 하고 있어. 야호하면 안 된다. 올라갈 수가 없어서 신선대에서 인증을 한다고 합니다. 막아놨어요. 포대 전망대. 포대 정상이고 이제 신선대 방향으로 갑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침 유튜브 보고 왔는데.
어? 어? 여기 포대 정상이고요. 구독자분 <laughs> 만났어요. 먼저 인사해 주셔가지고 인사 나누고 이제 가려고 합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네, 너무 잘 보고 있습니다. 네. 네.
<laughs> 조심히 가세요.
네.
<laughs> 구독자분이 <laughs> 알아주셔가지고 또 인사 나누고 사진 찍고. 자, 이제 Y계곡. 저도 한 번 타봤는데 저는 이제 그때 역방향으로, 평일날에 역방향으로 이렇게 왔어요. 근데 정방향으로는 처음 가보는 거고요. 여기 주말 공휴일은 일방통행이고 평일에는 양방향 통행 가능합니다. 자, Y계곡 가보겠습니다. 조심조심. 안 될 것 같으면 우회길로 가는 것도 방법이고.
안 돼, 안 돼. 이러고 다시 올라가야 돼?
근데 올라오는 것도 고충이야, 이게. <laughs> 이 뒤로 가야 돼, 뒤로. 이렇게 Y계곡 쭉 내려가서 여기서 이렇게 돌아서 다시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겁니다. Y계곡. 한 10분 정도. 자, 내려갈 때 앞으로 가면 보고 가면 위험하니까 뒤로 잡으면서 양손을 잡고 조심히 내려갑니다. 이렇게 발잡이가 있습니다. 이렇게.
자, 여기서 이렇게 내려왔습니다. 자, 다시 올라가야 돼요. 완전 직벽입니다. 완전 직벽. 이게 약간 화장실처럼 생긴 이게 굴이 있고, 다시 이제 위로 이렇게 올라가야 됩니다. 아, 여기서 바라보는 전망이 멋지네요. 볼만하네요. 근데 위험하니까 진짜 조심해야 돼요. 여기가 굉장히 좁아요. 굉장히 좁습니다. 자, 얼마 안 남았습니다. 좀만 가면 되네요. 마지막까지 정줄 놓지 말고 조심히 가보겠습니다. 설치를 했네요. 예전에 작년에는 이게 제가 갔을 때 없었거든요. 그래서 그냥 여기서 바로 여기를 밟고 갔는데 지금 안전하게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과연 친구가 가서 뭐라고 그럴지. 마지막. <laughs> Y계곡 끝까지 올라왔습니다. 친구는 지금 저기 앉아있어요. 신선처럼. 친구 고소공포증 있다고 그렇게 하더니 단국시대 사기담화 느낌 아시죠? <laughs> 배가 고프네. 아, 오늘 날씨 흐려도 잘 보여요. 아, 신선대 갔다가 밥 먹어야겠습니다. 아이고, 어떠세요?
한 번 이상은 못 할 것 같아요. 이제 또 가라 하면 우회할 것 같습니다.
<laughs>
<laughs> 아, 봉에 매달아서 왔습니다.
잘 타시던데요. <laughs> 대롱대롱.
<laughs>
네, 신선대로 고고. 이 머리 스타일 어디서 본 것 같은데?
뭐?
어디 팔 들고 F 머리 스타일.
고양이. 아까 고양이.
<laughs> 고양이다. 치아가. <laughs> 치아가. 애기인데 <laughs> 하악질을. 우리 치아기 나한테 아직 한 번도 하악질한 적 없는데. <laughs> 그래도 먹이는 많이 못 주겠고 이걸 게살 슬라이스 하나 주고 맛있게 먹어.
걔는 자범의 도봉이 되는 거야.
도봉이. 애기 치약이. 애기 치약이. 귀여워. 새끼. 다리 다쳤나봐. 오른쪽 다리가 좀 이상하네.
아유.
다쳤어, 다쳤어. 오른쪽 다리가 틀어졌어. 불쌍하다. 저기가 신선대다. 이게 자운봉. 아, 멋있습니다. 돌을 막 쌓아놓은 것처럼 생겼어.
자, 이쪽으로 올라가서 이 반대편으로 이렇게 내려옵니다. 신선대 올라가는 방향이에요. 자, 바로 앞이 신선대예요. 사람이 역시나 많습니다. 자, 여기 신선대 726m예요. 여기 앞에 바로 보이는 요게 정상인데, 원래 도봉산 정상.
저길 안 올라가여서 참 다행이야.
저기는 못 올라가. 전문적으로 타는 사람 아니면. 자, 내려갈 때는 오른쪽으로 이렇게 해서 내려갑니다. 마당바위 쪽으로 하산할 거예요. 아, 배고프다. 사람이 많네, 여기. 주말인 줄. 양아, 안녕? 여기 선인쉼터. 너덜길이에요, 너덜길. 여기 내려가는 것도 힘든데 올라가는 것도 힘들어. 아이고 귀여워. 아이, 밥 달라고. 오지 말라고. 검정 애들이 다 장악했어 지금. 봐봐. <gasps> 뭐야, 야, 이거 고양이가 여기 몇 마리야. 고양이 다. <laughs> 자, 마당바위 왔습니다. 여기서 점심을 먹고 갈게요. 한적하네. 그래도 주말이 아니라서. 까마귀. 아, 오늘 날씨가 안 추워서 좋다. 익었어? <laughs> 컵라면. 도봉산역 앞에서 김밥 샀어요. 역 안에 있는데 거기 아줌마 되게 친절하시더라고요. 김밥이 근데 다 터졌네. 밥 달라고? 온도가 그렇게 높아도 지금 햇빛이 없어서 춥습니다. 쌀쌀합니다. 아, 역시 밀크커피야. 자, 저희는 30분 정도 쉬고 이제 마당바위에서 다시 하산합니다. 이 마당처럼 넓게 생겨서 마당바위인가 봐요.
네, 도봉탐방지원센터까지는 2.2km. 자, 이쪽으로 내려갑니다. 여기 다 돌계단, 너덜길. 지금 4km 통과했다고 나오네요. 한 4시간 50분 정도 걸렸다고 합니다. 도봉탐방지원센터까지 여기서 2km 남았네요. 이쁘다, 이거. 여기 도봉대피소 화장실 있네요. 아, 등산로 끝났습니다. 빠져나왔어요. <laughs> 고생했어요. <laughs> 등린이 탈출! <laughs> 지금 6km 정도 걸었습니다. 반은 거의 암릉을 탔기 때문에 <laughs> 총 거리는 7km 정도 됩니다. 운동한 시간만 따지면 5시간 27분, 휴식은 한 30분 넘게 쉬었어요. 총 산에 한 6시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간 코스 적당히 운동도 하고 암릉도 타고 도봉산의 매력을 느낄 수 있는 산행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친구랑 밥집 가서 낮술 <laughs> 막걸리를 <laughs> 할까 합니다. 아, 차를 놓고 왔죠. <laughs> 오늘 산행 어땠어요?
아, 재밌는 듯 어려운 듯 뭐 미선이가 잘 또 끌어줘가지고 <laughs> 재밌게 잘 탔어요.
끌어주긴 네가 계속 먼저 갔는데.
<laughs>
<laughs> 지금까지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주에 산행에서 뵙겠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
<laughs> 여기로 가보지 뭐.
짠.
맛있어. 지평 맛있어.
아, 시원해.
원래 나 지평 막걸리 되게 좋아해. 지평이 1등이었는데 지금 요즘 바뀌었어.
뭔데?
가평 잔막걸리.
가평? 아,
가평 잔막걸리인데 그 잔막걸리 작은 게 맛있어. 큰 거는 맛이 없어.
맞아.
작은.
가평 잣이 또 맛있어.
잔막걸리 진짜 맛있어.
다른 잔막걸리 사오신데. 아니, 기분 좋게 산 타고 와가지고.
진짜 눈에 다 쪘어. 어머머머머. 치고 받고 살 것 같은데?
옆에 아주머니 만들어주시면.
단체선 받기 잘했다, 야. 어머나, 어머나.